일하러 가야지, 얘들아. 응? 일하러 가야지.
닭이 일을 한다고요? 첼리팜 농장의 닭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무지 궁금한데요. 아이고, 문을 빨리 열어줘야 나와서 일을 하죠. 빨리 문 열어주세요. 아이고, 문을 열어주니 기다렸단 듯이 한두 마리씩 우르르 나오네요. 아마도 저 맨 앞에 있는 놈이 대장 같죠?
네, 큰일 났다. 이제 애들 이제 저 다 가만히.
거기까지잖아, 애들이 벌써. 이놈들, 이놈들!
어떡해.
식구들이야, 식구들! 벌써 그렇게 하면 어떡해. 시작 끝내자마자. 이렇게.
우리가 저래서 닭을 못 키워, 애들 때문에.
한 2개월 조금 넘었나요? 저 닭은 저희 유튜브 첫 수익이 나서 기념으로 다시 닭을 기르게 되었어요.
다 도망가네, 내가 들어오니까. 따라라란따. 이것들아, 왜 도망가니? 응? 예쁘게 촬영해주는데 왜 도망가? 따라란.
쑥.
1,500만원, 후라이드 1,000만원, 양념치킨 1,000만원, 닭똥집 500만원, 계란 후라이는 말만 잘하면 공짜랍니다. 외상은 절대 사절입니다.
사실 예전에도 닭을 길렀었는데 우리 강아지들 등살에 닭들이 한두 마리씩 전사하더라고요. 그때 닭들을 괴롭혔던 개들은 지금은 저희 곁에 한 마리도 또 남아있지 않네요. 그때 닭들의 전사한 그 아픈 기억만을 가지고 저희는 다시는 닭을 기르지 않기로 다짐을 했죠. 개 한 마리라도 안 키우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키워보자고 생각을 하고 닭과의 동거는 결국 포기하고 살았답니다. 한 3년 정도 흘렀나요? 다시 스물스물 생각나는 닭 키우기의 꿈. 어쩔 수 없었나 봐요. 그래, 다시 한번 시도해보자. 정 안 되면 뭐 닭장 안에서만 기르지 뭐. 그렇다고 개들을 안 키울 순 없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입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한 달 정도는 정말 닭장 안에만 가두어 두었어요. 아유, 한 달 정말 감옥 아닌 감옥살이를 했었죠. 아이고, 지도 닭이라고 목청껏 한번 울어봅니다. 근데 닭소리가 왜 이래? 목소리 너무 허스키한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힘차게 꽃기호 실시!
여름이 되니 풀들도 많이 올라오고 그 풀을 보면서 아, 이 풀은 정말 닭들이 좋아하는데 한번 풀어놔줄까 하고 1차 시도를 했죠. 아니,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제일 걱정했던 시월이가 비교적 얌전히 있는 거예요. 물론 첫날은 난리도 아니었죠. 닭들에게 입질하고 쫓아다니고 닭들은 나 살려라 푸드덕 푸드덕 하고 날아다니고 하루 이틀 3일 일주일 계속 자주 만나다 보니 개들도 고양이들도 닭들에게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평화로울 줄 알았으면 진작에 닭을 키울걸.
예삐 이리 와. 예삐 이리 와. 이리 와. 얼굴 좀 보여줘, 예삐. 얼굴 보여줘, 얼굴. 이리 와봐. 고양이들은 건드리면 안 돼. 넌 또 뭐냐? <gasps> 시월이까지. 시월이 가끔, 시월이가 또 예쁘게 괴롭히려고 그러지.
예삐와 시월이의 만남의 시작은 항상 저렇습니다.
시월아! 그만!
시월아, 애정표현 너무 강한 거 아니야? 그만해.
까미야!
오늘도 열일하는 닭들입니다. 이 나무 저 나무 다니면서 무척 바쁜데요. 저 세찬 발길질에 작은 풀들은 다 정리되고 땅속의 해충들은 다 잡아먹고요. 오늘도 너네들 포식하겠다. 닭들이 지나간 자리는 풀이 싹쓸이 되네요. 첼리파머님 예초기질 안 해도 되겠는데요. 아, 이래서 닭을 방목하고 키워야 한다니깐요.
닭들이 이렇게 열일해 놓은 자리들은 땅을 다 파헤쳐 놨어요. 그래서 큰 풀들은 잡히지 않지만 작은 풀들은 다 헤쳐놓고 그냥 벌레들 싹 땅속에 사는 벌레들 다 파헤쳐가지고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해놓은 걸 발길질로 얼마나 발톱으로 긁어놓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열일할 줄 알았으면 진작에 닭을 빨리 키울 걸 그랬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저희가 좋아하는 계란을 무한 제공해주는 기특한 아이들이죠. 언제까지 강아지들이 개 닭 보듯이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안심입니다.
닭을 꼭 키워야 하는 이유, 계란을 무한정 제공해주고요. 잡초 제거에 이놈들이 열일하죠. 또한 땅속의 각종 벌레들도 말끔히 해치워주고요. 닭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저희 첼리팜 농장에 닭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그냥 좋습니다.
확실히 일 안 한 자리, 일 한 자리
또 나무 밑에 찍찍 싸는 똥이 저절로 좋은 거름이 돼요. 또 개들과도 모른 척하고 지내고 고양이들과도 무관심하게 지내는 모습이 왜 이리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출퇴근하는 닭들의 행진을 보면서 오늘도 마냥 웃습니다.
깨끗하죠? 닭들이 아직 진출하지 않은 곳에 한두 군데는 이제 슬슬 이런 데는 왔다 간 자리예요.
얘들아, 사과나무 다음엔 복숭아 밭도 부탁할게.
그리고 이런 데 아직 닭들이 아직 안 온 자리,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닭들이 아직 지나가지 않은 자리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확실히 틀려요.
안녕.